반갑습니다 여러분, 신노스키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야생 백삼십육 일차. 자, 여러분들 굉장히 기쁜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일 점 일칠 첫 번째 스냅샷 이십 더블유 사십오 에이 업데이트가 나왔고요. 그리고 역시 저도 이십 더블유 사십오 에이에서 스켬시티를 진행할 겁니다. 사실 스냅샷으로 올리게 된 지는 한 지금 한 삼 일쯤 된 것 같아요. 아, 어, 이틀 전에 왔지? 예, 이틀 됐어요. <laughs> 그러니까 즉시 바로 올렸다는 뜻이에요. 올리니까 뭐 버그는 없었어요. 뭐 대충 봐도, 예, 버그는 없고 주민들 잘 있고 여기 지하철 오케이 잘 있고, 네, 그래요. 자, 그러면은 일 점 일칠, 일 점 일칠로 올라왔으니까 바뀐 점, 네, 한번 설명했죠? 그러니까 자세한 설명은 여기 오른쪽 위 상단 카드에 아마 그 일 점 일칠 요약 나와 있을 거니까 이십 더블유 사십오 에이 이거 올라간 거 뭐가 바뀌었는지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그럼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번들이 나왔어요. 번들. 번들이 나왔는데 제가 사막에 가서 토끼 한 네 마리가 잡으니까, 약탈로 잡으니까 토끼 가죽이 여섯 개 이상 나와가지고 바로 만들었는데, 하여튼 그래요. 네, 일단 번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망원경도 나온대요. 네, 이렇게 그냥 옵티파인에서 뭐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쓸모없어요. 예, 그러니까 버릴게요 이거. 자, 지금 번들에 뭐가 가득 찼는데 그럼 한번 번들에 뭐가 있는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짜잔! 예, 번들에 뭐 대단한 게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뭐 이런 제품들이 있었는데, 뭐 제가 실시간 할 때 자수정 동굴도 찾았고, 그리고 구리도 캐서 이렇게 구워서 네, 구리도 얻었는데요. 뭐 그렇습니다. 뭐 일단 구리 원석을 구워서 구리 주개를 얻고요. 그리고 이 구리 주개 이거를 제작대에다가 아홉 개 돌리면은 네, 역시 구리 블럭이 나오고요. 이 구리 블럭으로 이렇게 계단, 아, <laughs> 아니다, 아니다. 네, 이거 안 돼요. 이렇게 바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조각낸 구리죠. 이렇게 만든 다음에 반블럭을 만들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이렇게 계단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조금 이상한 게 버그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구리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반블럭으로 했을 때 네 개밖에 안 나와요. 네, 이렇게 뭐 나무도 그렇고 돌도 그렇고 원래 여섯 개가 나오는 게 맞는 건데 이상하게 이 구리는 네 개밖에 안 나와요. 이거는 버그인지 아니면 얘들이 의도한 건지 모르겠는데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게 혹시나 해서 참고로 돌 같은 경우에는 석재 절단기를 이용하면은 좀 더 이득이에요. 이득인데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계단을 만들 때 원래 여섯 개, 그 계단 이거 돌로 계단 만들 때 이렇게 하면은 네 개밖에 안 나오죠. 여섯 개 썼는데, 하지만 석재 절단기 쓰면은 하나당 하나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원래는 석재 절단기를 쓰는 게 개이득이에요. 돌, 돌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만 구리는 되지 않습니다. 네, 구리 블록도 안 되고요. 뭐, 어, 예, 이거는 나중에 패치가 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패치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피레침. 네, 피레침 이거 그냥 만들었는데 번개를 유도하는 건데, 어, 그냥 여기다 놔둔 이유는 번개가 쳐서 돼지한테 맞으면은 좀피가 되거든요, 얘들이. 그래서 그냥 뭐 그거 되지 말라고 여기다 놔놨는데, 과연 번개가 잘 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기대하고 있는 거, 틸트 유리, 틴트 유리, 뭐 코팅된 유리라고 말, 말씀 많이 하시던데, 아, 이게 자수정 이거 조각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네요. 지금 아직까지는 그 버딩 자수정? 그게 섬세한 손길로 원래 캐진다고 말했는데 안 돼요. 섬세한 손길로 안 캐집니다. 이게 아마 버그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틴트 유리, 이게 여러분들 뭐 자세한 내용은 이십 더블유 사십오 에이 보시고, 이게 빛이 투과가 안 돼요. 그래서 이거 뭐야, 저는 creeper가 잘 나온지 안 나온지 이거 보고 싶기 때문에 죽는 모습 저 이거 구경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Creeper 하여튼 나와서 생성되는, 생성돼서 여기서 죽는 모습까지 잘 보고 싶기 때문에 어, 예, 이거 그 틴트 유리 좀 그 자수정 이거 조각 많아지면은 여기를 이 creeper 농장을 틴트 유리로 바꿀까 생각 중입니다. 자, 그럼 오늘 하게 될 일 무엇이냐? 오늘은 뭐 완성한다는 건 아니에요. 완성한다는 건 아니고 아마 앞으로의 계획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계획 발표 이렇게라고 생각하세요. 뭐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오늘 안에 이거 못해요. 예, 백 퍼센트 이거. 오늘 뭐 할 거냐? 네, 제가 셜커 상자 두 개를 갖고 왔는데 콘크리트를 좀 많이 갖고 왔어요. 네, 여러분들이 그렇게 요청하시던 아파트, 아파트를 지을 것이라고 말씀드릴 건데, 일단 실시간 하면서 제가 여기 땅을 좀 많이 밀었습니다. 원래 여기까지 이렇게까지 다 언덕이었어요. 언덕이었는데 여기를 평지로 다 밀었고요. 여러분들이 네, 이거 혹시나 해서 댓글로 왜 굳이 여기다가 아파트 만듦 이럴 수도 있는데, 이거 실시간에서 투표, 투표했는데 여기다 만들으래요, 사람들이. 예, 그래서 여기다가 만들 힘들어요. 자, 어쨌든 뭐 아파트를 만들 계획이 어떻게 되느냐, 저는 여기 도로를 여기까지 이을게요. 도로를 여기까지 이어서 이것도 실시간에 하겠습니다. <laughs> 살짝 띄워서 고가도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내려온 다음에, 네, 이렇게 쭉 가는, 네, 이렇게 큰 길로 해서 그 여기 아파트로 연결시키는, 저 그렇게 할까 생각 고민 중이에요. 어, 그렇게 해서 여기가 한, 여기가 아파트 정문, 여기가 아파트 정문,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 와서 이렇게 아파트 정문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부터 뭐 아파트 이, 자, 일단 예, 아파트 들어가는 입구, 어, 입구를 이거 어떻게 하나 했는 좀 고민스러운데, 여기에 좀 뭐라 그래야지? 내리고 올라가는 거 차단기, 어, 차단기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모르겠는데 요즘 아파트는 거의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좀 고민해 볼게요. 이거는 일단 길 만들었고요. 이게 하다 보니까 터 만드는 것도 터를 닦는 것도 지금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지금 이거 콘크리트 땅 파서 지금 다시 뭐야 콘크리트 다시 메꾸고, 이게 지금 생각보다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매끄러운 돌 이거 반, 반블록으로 어떻게 만들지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하면서 일단 여기, 여기에 일 동, 그 다음 여기 이 동, 좋아, 이 동. 자, 여러분들, 어, 이거 아주 큰 프로젝트가 될 것 같은데 이게 스켑랜드 프로젝트보다 더 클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게 공간이 많이 모자랍니다. <laughs> 공간이 아주 심하게 모자라요. 그러니까 하늘에서 보자면은 어, 오케이. 여기서 농사탑 위에서 보자면은 대략 한 여기를 일 동, 여기까지 이렇게 일 동, 그 다음 여기가 이 동, 여기가 삼 동, 여기가 사 동, 오 동, 육 동, 칠 동, 팔 동까지 갈게요. 네, 이렇게 해서 팔 동까지 가는데 높이는 대략 한 이 농사탑보단 커야겠죠? 대략 해서 뭐 한 대략 한 십오 층에서 이십 층 사이 그렇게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생각보다 할 게 상당히 많아요. 이게 지금 뭐 오늘은 터만 잡는다고 했는데, 아, 그리고 이 뭐야, 이거 혹시나 해서 말씀드린 건데 이거는 인도 기준이에요. 이거 매끄러운 돌 이거는. 네, 이거 인도 기준이라서 여기 이렇게 할 거고요. 요렇게 여기서부터 한 이 정도, 예, 아파트 이거 그는 예, 이렇게, 예, 그냥 이렇게, 네, 이렇게 매끄러운 돌 반블럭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인도, 인도 이런 개념이고요. 네, 이렇게 그 하얀색 콘크리트로 해놓은 부분은 아파트 건물, 본격적인 본물, 건물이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지었으면 좋-, 좋을지 여러분들이 의견 받고요. 일단 놀이터, 저는 놀이터를 만들고 싶어요. 놀이터도 만들고 싶고, 그리고 뭐 상가도 어떻게 할지 좀 고민해 봐야 할 거. 네, 오늘 이렇게 그냥 아파트 터 소개 이렇게 했고 일 점 일칠 첫 번째 스냅샷으로 올렸다는 얘기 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 것이고요. 어, 앞으로도 일 점 일칠 어떻게 나올지, 어, 정말 기대가 되고요. 그렇게, 예, 이 스냅샷이 나올 때마다 치명적인 버그가 없다면은 네, 올릴 예정이니까 그렇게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이만.